예, 저 한국유통신문의 그 발행인 김도영이라고 합니다. 인터넷 신문입니다. 한국유통신문. 예, 지난해 8월까지만 해도 그 지지율 면에서 그 반기문 대표가 앞섰고, 반기문 전 유엔 총장이 앞섰고, 그 다음 2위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국정농단 이후에 그때 이제 지지율 급상승으로 지금 1위를 차지했고, 그 리얼미터나 중앙일보 여론조사 최근 결과를 봤을 때, 그 다음에 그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뭐 한 5위에 머물렀는데 또 최근에 또 3위까지 그 급상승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이걸 일반인들이 생각하기에는 그 촛불 민심에 의해서 그 급격히 이제 지지율이 상승했지 않았나 우려를 표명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촛불 민심이 일부 정치인들한테 이용되고 있다는 지역사회, 즉 그 경북 지역사회 여론이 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 분란을 야기하고 있고, 이런 문제를 조속히 해결해야 된다고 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어저께 그 정원 스님이라는 분께서 그 어저께 밤 10시 반경에 소신 공양을 하셨습니다. 그 분신을 하셨단 말입니다. 근데 그 페이스북에 그 글을 남기셨는데, 일단 자기의 분신을 정치적 목적으로 이용하지 말라. 그리고 또 12월 28일 페이스북 글에는 문재인 전 대표가 만약 이명박과 그 부정선거를 자행한 일당들을 구속할 수 있는 공약을 마련한다면 지지하는 것이 어떻겠냐라는 또 지지의 글도 보낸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원 스님에 대한 그런 생각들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신지 묻고 싶습니다.
예, 뭐 제가 후반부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내용을 잘 몰라서 제가 오늘 지금 말씀드릴 계제는 아니고요. 아까 우리 기자님이 우려를 말씀하셨는데 아마 그 우려는 정권 교체에 대한 우려겠죠. 박근혜 정권이 다시 연장될지 모르겠다라는, 연장될 수 없을 것 같다는 우려가 아닐까 싶습니다. 많은 국민들에게는 희망이 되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요즘 지지율 1위를 달리고 있고 또 지지율이 갈수록 오르고 있어서 정말 국민들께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당의 지지도가 올라가고 있고 또 우리 당 내 대선 주자들 그 지지도 합계가 갈수록 올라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당 내 대선 주자들의 지지도 합계가 50%를 넘나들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 당 대선 주자들끼리 제대로 힘을 합쳐내면 그러면 충분히 정권 교체해낼 수 있다.
이런 저희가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저희가 아직도 충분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국민들로부터 더 많은 지지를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더 겸허한 자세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우리 경북도민들 그리고 또 이렇게 또 대구 시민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마 우리 경북도민들이나 대구 시민들께서는 보수적 가치를 그렇게 중시해서 우리 새누리당이 보수적 가치를 좀 더 잘 지켜줄 것이라고 그렇게 믿고 저는 오랫동안 지지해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명박 박근혜 정부가 보여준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보수가 아니라 정말로 상식이 무너지고 그 다음에 국가 권력이 사유화되고 국정이 아주 사사롭게 국가 권력을 통해서 부정부패 하는 지극히 정상적이지 못하고 상식적이지 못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촛불 민심이 바라는 대한민국의 정의는 보수냐 진보냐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제는 조금 정상적이고 상식적인 나라 만들어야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대구 경북 시민들께서도 이제는 누가 더 정상적이고 상식적인 나라를 만들 수 있는 세력이냐, 누가 거기에 더 부합하는 후보냐라는 그런 어떤 기준으로 판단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오히려 앞장서서 만든 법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김영란법은 참으로 좀 딜레마입니다. 우리 사회를 이렇게 좀 더 맑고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만든 법인데 실제로는 오히려 서민들에게 지금 많은 어려움을 주고 있죠. 특히 선물을 5만 원으로 그렇게 이제 규제를 했는데 농수축산물의 경우에는 그 5만 원이라는 그 규제를 지키기가 어려운 게 많습니다. 화해 같은 경우에 이 꽃다발은 저는 뭐 제가 공직자가 아니기 때문에 꽃다발 뭐 기분 나쁘고 아무 상관이 없고요. 이제 우리가 이제 결혼이라든지 또 경조사가 있을 경우에 우리 이제 화환이나 조화를 함께 보내게 되는데 그거와 축의금, 조의금을 합산해서 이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런 조화나 축하 화환에 대한 수요가 급감하게 되죠. 그래서 화훼 농가들 아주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인삼재배 농가들 같은 경우는 홍삼 제품을 5만 원 이하의 소포장으로 한다는 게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게다가 뭐 굴비 같은 것도 그렇고 요즘은 뭐 칼채만 해도 가격이 엄청 올라서 큰 거 한 마리는 막 5만 원 다 넘어가기 때문에 5만 원 맞추려면 가운데 토막 한 토막을 뭐 해야 되는 이런 식의 어려움을 겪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농수축산물에 대해서는 조금 예외를 인정해야 되는 그런 식의 검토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제 우리가 법을 시행해 가면서 드러나는 문제점에 대해서는 하나하나 조금 정비를 하는 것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우리 이제 구미가 어렵죠. 지역은 다 어렵습니다. 한 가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뭐 십수년째 우리 지역 내 1인당 총생산 GDRP라고 부르는데요. 그게 가장 낮은 지역이 어딘지 아십니까? 그게 바로 대구 아닙니까? 지금 십수년째 대구가 전국에서 GDRP가 가장 낮은 곳입니다. 경북도 어렵죠. TK증권이라는 거하고 우리 대구 경북 지역민들의 삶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지역의 어려움은 그동안 지나친 우리 수도권과 지방 간의 너무나 심한 격차, 또 수도권의 흡인력 이런 것 때문에 돈도 사람도 기업도 몽땅 다 수도권으로만 몰려가고 지방이 이제 텅텅 비는 이런 현상 때문에 지역은 갈수록 피폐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역을 살리는 길은 개별 공단에 대한 뭐 지원 정책은 그건 별개로 치고 전체적으로 보자면 우리 참여정부 때 시행했던 것과 같은 국가 균형 발전 그런 정책, 그런 전략, 그리고 또 강력한 지방분권 이런 것이 이제 필요합니다. 저는 만약에 제가 국정을 담당하게 된다면 참여정부 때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발전된 국가균형발전 정책을 펼쳐나가겠다라는 말씀드리고, 지방분권은 개헌을 해서라도 지방분권을 강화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방이 가장 어려운 것이 재정인데 재정에 대해서도 분권 가지고 자치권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지방분권을 확대해 나가고, 그러려면 개헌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의도 정치권에서는 개헌을 이야기하면서 권력구조 개편 부분만 말하고 있는데, 오히려 국민들 입장에서는 기본권을 확대하기 위한 그런 개헌이 훨씬 더 중요한 것이고, 지역민의 입장에서는 지방분권을 강화하기 위한 개헌이 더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지난번 대선 때 이미 지방분권을 거의 연방제 수준으로 그렇게 발전시켜 나가겠다라고 공약한 바 있었고, 그것을 위해서 개헌을 하겠다고 공약을 했었습니다. 그런 제 입장은 지금도 마찬가지고, 이번에 우리가 정권 교체를 해낸다면 반드시 우리가 해내겠다라는 약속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질문을 많이 하셨는데 대충 답이 됐네요. 예. 어느 정도 논의들이 모아지면 다음 대선 때 대선 후보들이 개헌 과제를 공약할 수 있을 테고, 그렇게 해서 조기 대선이 이루어지고 또 개헌 논의가 빨리 모아진다면 2018년 6월에 지방선거가 있는데 그때 개헌을 위한 국민투표도 함께 할 수도 있지 않겠는가, 그런 식의 제가 가능한 개헌 로드맵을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좀 그렇게 좀 정정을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남북관계 이 경색을 해결하는 것은 우리로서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북핵 문제 해결해야죠. 우리는 북한의 핵을 절대로 용인할 수가 없습니다. 한반도 비핵화, 이것은 우리 민족의 생존권이 달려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해결해내야 하는데, 이명박 박근혜 정부는 북핵 문제 해결에 철저하게 실패했습니다. 지금 북한 핵이 갈수록 고도화돼서 지금 무기화 되는 단계에 이르렀는데, 지금에 이르기까지 이명박 박근혜 정부가 북한 핵을 제어하기 위해서 한 노력이 전혀 없습니다. 오로지 한 것은 북한을 비난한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북한 핵의 해결을 위해서도 남북 정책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국제적인 공조 속에서 이렇게 북한에 대해서 강도 높은 제재와 압박을 가하는 것은 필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안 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그와 함께 대화와 협상이라는 이런 두 가지 트랙을 함께 구사해 나갈 필요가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해서 북핵 문제를 해결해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면, 북핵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면 북한도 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는 미국과는 아주 오랜 친구 관계이고 북한은 협상 대상이죠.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어디든 갈 수 있고 누구든 만날 수 있다라는 것이 저의 생각이고 그런 노력에 대해서 오랜 친구인 미국이 마다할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미국과 충분히 사전에 협의하면서 그런 노력을 한다면 아마 미국도 함께 협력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남북 관계가 풀리는 것이 우리 경제, 이제 한계에 이른 우리 경제의 어떤 성장 동력을 찾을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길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 등을 통해서 우리 기업들이 아주 많은 그런 어떤 경제적인 효과들을 보아왔는데, 그렇게 우리가 더 많이 북한에 우리 경제가 진출해 들어가고, 그래서 우리 경제 영역이 북한으로 또 북한을 넘어서 유라시아 대륙으로 이렇게 이제 확대되어 나가는 것이 우리 경제가 이렇게 할 수 있는 하나의 미래 성장 동력의 하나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젊은이들의 일자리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우리 경제가 북한으로 진출해서 우리 기업들이 북한의 SOC 건설에 참여할 수 있다면 그건 우리 기업들에게 큰 기회가 될 겁니다. 시베리아 천연가스가 북한을 통해서 가스관으로 우리 남쪽으로 내려올 수 있다면 우리 에너지 문제 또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런 에너지는 우리 경북의 가장 큰 문제인 원전을 대체하는 그런 식의 친환경 대체 에너지원으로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리고 우리가 북한하고 평화통일을 하기 위해서도 북한의 시장 경제를 확산시키고 또 우리 체제가 훨씬 우월하다는 것을 북한 주민들에게 인식시켜주고 또 북한을 우리에게 의존하게 만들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명박 박근혜 정부는 철저하게 북한하고 대결주의적인 그런 정책을 취해왔기 때문에 그 앞에 김대중 노무현 정부 시절에 북한을 우리에게 의존하게 만들었던 이런 것들 다 깨어버리고 오히려 북한을 중국에 의존하게 만들었습니다.
북한에 무슨 급변 사태가 생긴다 하더라도 북한이 남쪽에 손을 벌리지 않고 중국의 손을 벌리게 만들어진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남북 간의 통일이라는 우리 민족적인 과제를 위해서도 남북 관계를 풀어나가는 것은 꼭 필요한 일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런 인식을 보수라는 이름으로 이게 뭐 다른 인식을 하는 것이 맞겠습니까? 이것이 진보 보수의 문제겠습니까? 이것은 보수 진보를 뛰어넘는 국가 번영의 문제고 우리 민족의 미래의 문제죠. 오히려 보수야말로 민족 공동체, 국가 공동체를 위해서 더 헌신하고 희생하고 뭐 그런 것이 오히려 보수의 가치 아닙니까? 그동안 새누리당이 보수를 칭해왔지만 저는 새누리당이 진정한 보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말하자면 안보 장사를 해온 가짜 안보 세력이고 가짜 보수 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 경북도민들께서도 진정한 보수의 가치를 찾아서 다음 정권을 누구에게 맡기는 것이 맞을 것인지 선택해 주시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이 그 휴일이라고 하기가 기자분들 뜨거운 자리 해주셨고요. 그래서 우리 대표님이 오늘 우리 기자분들 휴일인데 불구하고 와주신 데 대해서 인사 말씀 하는 걸로 제가 대답을 드리겠습니다.
문재인 대표님, 문재인 대표님, 문재인 대표님, 마무리 질문해 주셨는데 시간 한 3분 정도만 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종합일간지 타임뉴스 김미양 기자입니다. 다른 게 아니고 밖에 있는 시민들이 환영의 태극기가 아닌 물러가라 문재인 하면서 지금 외치고 있는데 그 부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문재인 전 대표님은 부드러운 미소로 항상 통합과 화합을 말씀하셨는데 2017년도에는 대한민국이 통합 발전되기 위해서 어떤 정책이나 어떤 행보로 펼쳐질지 그 대표님의 방향성을 한번 이 자리에서 좀 충분하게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질문 고맙습니다. 실제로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이죠. 우리가 생각을 다르게 할 수 있습니다. 생각을 다르게 하는 분들 가운데서 충분히 이렇게 토론하고 이렇게 공통점을 찾아나가고 그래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뭡니까? 편을 나누어서 네 편, 내 편. 생각이 다른 사람들은 아예 공존을 거부하려고 합니다. 제가 여기 구미시의회에 와서 이렇게 기자들을 만나는 일을 저하고 생각이 다른 분들이 간혹 만들려고 이게 우리 민주국가 정상적인 나라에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까? 이명박 박근혜 정부의 가장 큰 국정 실패가 이렇게 국민들을 편을 나누어서 이편 저편 나눈 것입니다. 이번에 문화계 블랙리스트 10,000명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생각이 다르면 그냥 아예 문화예술 활동의 자유도 제하고 지원도 배제하고 문화예술 활동의 결과를 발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나 장소도 제한합니다. 또 더 크게는 종북이라는 그런 식의 색깔론으로 공존을 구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종북이 함께 살 수 있습니까? 북한을 주동하는 세력하고 우리가 함께 살 수 있습니까? 생각이 다른 세력에게 종북이라는 딱지를 붙이는 것은 함께 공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명박 정권 들어서자마자 가장 먼저 한 일이 참여정부에 했던 관련 있는 사람들을 완전히 그냥 뒷조사하고 밖에서 반대 세력을 아예 밟아서 일어서지 못하게 만들려고 한 거 아니었습니까? 이런 정말로 국민들을 분열시키는 이런 정치 세력에 대해서 정말 심판하셔야 합니다. 우리 그 경북 도민들, 대구 시민들이 심판해 주셔야 해요. 묻지마 묻지마 지지를 하니까 이런 어처구니없는 일들이 생겨나는 거 아닙니까? 예, 이 간곡하게 정말 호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마 연락이 갑자기 돼서 텐데요. 그래도 우리 이제 많은 기자님들께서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개중에는 저에 대해서 약간 비판적이거나 좀 부정적인 그 색깔 가지시고 질문하신 분도 계셨지만, 그러나 우리가 서로 대화가 가능한 수준에서 질문도 해주시고 제가 또 답할 수 있어서 아주 고마웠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더 이렇게 많이 또 찾아뵙고 자주 인사드리고 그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뭐 질문하시는 게 뭔지요? 오늘 뭘 질문하시려고 하십니까?
내가 질문하고 싶은 거는 지금 우리 역사적으로 봐도 죽 써서 개준 일이 많거든요.
예. 예. 예.
4.19 때는 친일청산 한다고 했는데 친일청산 못하고 박정희가 나타났고 또 5.16 그 혁명이 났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6월 항쟁 때는 노태우한테 줬다고요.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지금 탄핵 정국에 이 힘을 실어서 정권교체가 된다고 자신하지 마시고, 나는 물어보는 말은 이명박이나 문재인, 이재명이나 문재인 둘 중에 한 사람이 아름다운 경선을 해가지고 어떻게든 정권교체를 해야 이 나라가 살기 좋게 사고, 지금 박사모 이런 행동이 우리 다시는 이 구미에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물어보신 거는 그런 보관, 이재명하고 했을 때 아름다운 경선을 해서 어떤 잘못하면 미국 짝이 나거든요.
예.
미국은 샌더스하고 합해지지 못해서 거석이한테 줬잖아요. 공화당한테 정권을 줬으니까 잘못하면 이번에도 정권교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예. 예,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